수익 있어요, 지금?
아파트 아파트. 팬더가 튀어나올 것 같아요.
우박티비.
와플 먹어도 되고 샐러드 하나 먹을까?
어, 샐러드?
이거 하나 먹을까?
아, 이거 맛있어요? 아, 여기서요? 아, 시그니처.
네. 어, 어. <laughs> 뭐, 브이로그 찍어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아, 진짜?
우리 같이 해요.
진짜?
네.
아, 진짜 이건 놀랍다. 무슨, 무슨 주제로 브이로그만 올리는 거?
아무 주제 없어.
진짜 브이로그 찍어요?
네.
아, 거짓말 하지 말고.
진짜예요.
진짜요.
놀라지 말고 구독자도 장난 아니에요, 지금.
몇 명인데요?
놀래니까 말하지 마요.
아, 그.
뭐?
이따 말할게요, 놀라니까. 언니 너무 놀랄 것 같아서.
아, 백 명 되면 얘기하네.
백이 안 됐어요.
백, 백 명 되기도 엄청 어려운데.
언니 해봤어요?
아니에요.
아니요.
해본 거 아니에요? 토리랑 같이, 토리의 일상을 예전에 <laughs> 같이.
아, 게을러서 못해요. 뭐하, 진짜야?
아니, 예뻐.
진짜?
응. 진짜예요.
주제가 뭔데요?
브이로그요.
어, 그냥, 응, 만나서 하는 거.
브이로그. 아. 아, 이런 거 찍는 거예요? 지금 찍는 거예요?
네.
보고 욕하지 마요.
구독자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정말 몇 명이에요, 지금?
육십칠.
어제 육십팔이었는데 하나 줄었어요.
계속 나가요, 사람들이.
자꾸 나가요. 요새 근무하느라.
이걸 찍으면
남편이다.
어? 어, 그러네.
맞죠?
어, 남편이다.
아, 너무 잘했다.
맨날 오티비 찍어요.
어.
병원 투어 한번 해도 돼요?
아, 와도 돼요.
브이아이피실인데 이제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해.
우리 형 찍는데.
이거 한 계기가 뭐예요? 수익 있어요, 지금?
없죠?
없죠?
취미생활로.
아니, 그냥 쇼핑을 할 때 그냥 이거라도 남길까 해가지고.
아, 이거 본 모습들을. 어머, 너무 신기하다.
언니 집에서 한번 봐봐요.
네, 꼭 볼게요. 근데 육십팔 명은 누군데 도대체?
재밌는 거예요.
너무 궁금하다.
칠이에요, 육십칠.
우리 일단 다 방금 늘렸어 육십팔 일.
내 육십팔 째야. 어, 어.
언제 했어요? 아, 육십팔 번째네, 드디어.
아, 내가 바로 했거든. 원래 오십 대면은 오십 파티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오십 명 파티 하려 했는데 오십 넘어서 이제 백 명 파티 하려고요.
응. 어머, 예약해야
짱이다.
어디 갈 건 줄 알아요?
되는데? 어, 예약해야 되는데?
오마카세.
어디 오마카세?
같이 갈래요?
어, 아니?
우리 좀 걱정돼요. 언니가 우리 손절할까봐.
아, 나 이거 너무 쇼킹이야, 지금.
손절하면 안 되는데 형부네 병원 가야 되는데.
아, 와 이래. 미치겠다. 아, 여기 네?
아, 이름 말하면 안 되죠?
거기는 왜냐 우리가 협찬을 안 받아가지고.
협찬도 받아요?
당연히 없어.
<laughs>
내돈내산이.
아니, 아니.
아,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선생 여기 인스타.
아, 진짜요?
잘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어요.
응, 이거 맛있죠?
음.
음.
여기 또 와요, 자주.
음.
뭐야?
왜요, 왜?
맛있죠?
음.
울어요?
아니, 아니, 아니. 흑백 요리사.
이분하게 잘 섞였어. 맛있죠? 음.
리코타 치즈 직접 만드시는가 보다. 아니에요?
별로 안 어려워요, 리코타 치즈 만드는 거.
아, 진짜요?
음.
만들어 봤어요?
안 만들어봤어요.
만들 수 있어요?
<laughs> 영상으로 봤어요, 유튜브에서. 별로 안 어렵더라. <laughs> 에스 육백도 삼억인가요?
네.
왜 이렇게 비싸요?
집 한 개는 이억 오천이고 두 개는 삼억.
소스 삼백이었나? 음.
언니 차 혹시 바꿀 거예요?
아니요.
언니 혹시 집 살 생각 있어요?
아니요.
아,
왜요?
찍을 게 없어서.
집 살 때 같이 가려고 <laughs> 한 거래.
<laughs>
우리 거기 가볼 거예요. 나 진짜 궁금한 거 있어.
어, 어, 어디, 어디요?
저기 사구역에 구경하는집 구경하러 갈까?
응, 네.
대형
아,
음.
평수.
아, 진짜요?
어.
밥 먹고.
오늘은 안 되죠. 언니 시간 안 되죠.
아, 맞네.
몇 시지? 나 한 시 사십 분까지 가면 되거든요.
어, 그래요?
어, 시간 맞네요?
응.
얼른 먹어요.
아, 근데 예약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전화로 예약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큰 평수면 펜트요?
아니, 그냥 사십육 평.
음.
음.
아, 팔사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사십육 평.
거기도 혹시 태하고 박씨 아니에요? 태씨 박씨.
두 명이에요?
모르겠어요. 아, 혼자예요, 혼자예요, 혼자.
혼자. 이거 봐봐. 나 천 원짜리 천 원 있어요.
어머.
와! 이게 언제적 천 원이야? 이거는 그냥 간직해야 되겠다.
네. 이거 집에 엄청 많은데?
아, 돈 꿔놓고 있는 거 아니야?
천 원짜리.
뭐야?
이거 몇만 원 안 돼요. 네, 아직 안 돼요.
와, 좋은 거.
우리 갈까?
아파트 보러 가니까.
아파트 들으면서 갈까요?
좋아요.
고고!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낮은 집이네.
어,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래도 구경해보자. 네.
음. 어, 고고! <laughs>
여기도 초록색 불이네요.
깜짝이야.
구경하는집 보러 왔어요. 이러면 되죠.
네.
저 끝에 더 가야 된다는 거죠. 요 앞에 아니고 저 끝에 했잖아, 맞죠?
난 모르겠어요. 저 끝이라 했으니까.
<laughs> 아, 진짜요?
진짜요? 우와. 되게 넓다, 현관. 아니, 현관이 아니라, 이거 뭐라 하지?
어? 형,
공용부?
모르겠다.
되게 넓다요. 강아지 무서워해요?
이사를 빨리 들어와.
오, 네네.
이사를 진짜 빨리 들어오셨네요.
아, 네.
음.
파는 것 같아요. 사진 촬영 금지.
아, 이렇게 규격이 육백에 육백, 천백, 천이백인데 육백에 천이백 맞는 것 같아. 가보자.
자, 여기는, 여기는 백 타입.
울어요?
백 타입. 삼십팔 평. 백 타입.
여기는, 아, 여기는,
백 타입은 이게 없어요. 아까 그 알파룸이 없어요. 다 똑같아. 어, 팬트리 좀 작네.
<laughs>
이건 뭐야? 어떻게 열지?
여기는
아, 문이 여기로, 여기로 안에까지 들어가. 아닌데?
<laughs> 소장님 버벅거리신다.
아, 이거 뭐야? 아.
뭔?
어, 뭐예요?
이거 기본 주문이네요. 무상 제공했어요, 조합에서.
어, 나 눈물 난 거 봐봐요.
아, 우리 오오티디 여기서 찍어야겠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오오티디.
오티디.
아무도 안 계셔.
아무도 없는 거 아니에요?
아,
하셨잖아요. 근데 색깔이 다르다, 그죠? 거긴 검정이었고 여기는 화이트로
어,
조금, 조금
해서.
그러네요.
여기는 조금 저렴해 보이고 아까 그건 조금 더 고급져 보이는 것 같아요.
블랙이라 그래.
어.
무상이요? 좋아?
어, 좋아 보여.
어, 여기 되게 넓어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똑같아요.
어, 너무 좋아요. 여기 봐봐요. 나 딱 제일 좋아하는 세탁실이에요.
어, 너무 좋다.
그러니까 길지 않잖아.
왜냐면 요즘 이거 고치려면 이거 드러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 밖으로 놓고 이제 넣어버리니까 보일러 고장나도. 아니 아니 아니, 진심으로 너무 놀랐어요.
좀 놀랬죠?
사람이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다 똑똑할 수 있어요?
이것도 코팅한 거네.
여러 방면.
코팅한 거야, 이거 코팅한 거예요.
어, 어. 아, 맞네요.
이것도 무상 제공. 예.
어, 너무 좋다.
이거 되게 좋아요. 나 했거든, 이십만 원 주고.
이거 했어요?
예.
아, 위에 붙이, 필름 부착한 거예요?
아니요, 이게 그러니까 그거 그냥 연마 했는데 엄청 좋아요.
그러면요? 어, 너무 좋아요.
이거 새 거 되더라, 이거 하니까 완전. 추천해줄게, 내가 아는 사람이. 예.
화장실 너무 좁아요.
어, 난 작은 게 좋은데.
음.
얘 너무 작네. <laughs> 만약에 이거 백팔십 센티미터 화장실에 앉아있다 누가 팍 열면은 달라치네.
그리고 문제는 여기서 씻고, 씻고 나올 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문을 열어야 돼, 이렇게.
문제. 네.
나도 그거 너무 싫어요.
아, 나 진짜 싫어하는데.
여기 막 걸리적거리잖아, 이렇게. 그리고
예.
어, 다치겠다.
여기서 청소할 때도 막 이렇게 하면 부딪히.
아, 맞네. 머리 부딪혀. 어머, 이거 머리 부딪히겠다.
그래, 그래. 근데, 근데 좋긴 좋다, 근데.
어머.
너무 좋다. 어, 안에가 봐봐요. 안에 이거 일반 합판 안 놓고 껍데기 씌워놨잖아요, 그죠?
음, 그러네요.
이게 이런 게 디테일이야, 이게.
언니 진짜 잘한다. 면허가 몇 개예요, 도대체? 와, 역시.
저기 내려가 볼까, 우리?
어머.
어머! 뭐 놀랐어요?
아니, 안 놀랐어.
근데 역시 똑똑한 사람이.
응. 아, 밑에서 누가 누르고 올라오고 싶어서.
밑에서 누가 눌렀나 보다. 이 계단
아, 열어서.
이거 높은가 있어요? 그렇게 높진 않다, 맞죠?
정말 다른 것 같은데.
어.
일, 이, 삼, 사, 오, 육, 나도, 나도 높은 거 싫거든.
칠, 팔, 구, 십.
음, 물소리 좋다.
응. 밀레 사셨.
원래 비싼 거 사셨다, 그죠?
어. 나 밀레 식세기 쓰는 여자인데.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괜찮아요?
<laughs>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
그냥 내 만족이에요.
그 세제 뭐 써요?
세제는 캐스케이드 이런 거 쓰는 것 같은데.
아, 아, 여기 내려가는 게 있네.
아, 저기 내려가는 계단이 있네. 아. 내리는 소리 맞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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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꾹꾹꾹. 이거 여기다 세 개, 세 개 놨다. 프레스티지.
음, <gasps> 귀엽다.
그니까.
이거 애들
애기 거랑 엄마 거랑.
건가. 너무 귀엽다.
앉아봐요.
애기 끌고 이제
애기 거.
어, 어, 너무 낮아.
백칠십.
한번 앉아봐요, 우씨도.
한번 앉아봐. 좋아요.
포레스티지.
어, 하늘. <laughs> 아, 자꾸 연기하게 되네, 이거 유튜브.
어, 어, <laughs> 어, 진짜 자연스럽게 잘해요.
아, 근데 언니 엄청 잘하는데요?
그냥 원래 인생이 극적이라는 거야.
어. 너무 예쁘다, 놀이터가.
아, 여기 바닥은 또 이거네.
음.
음.
오.
나 올라가고 싶은데 못 올라가겠죠. 올라가면 안 된다겠지.
아유.
<laughs> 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해요. 어, 그렇게 한다고요.
네. 그쵸, 그쵸.
여기 잡고.
어, 우와.
그쵸? 끊어지고. <laughs>
<laughs> 소리 좀.
새 거야, 새 거.
어, 쎄가 기름칠이 안 됐나 봐요.
삼 단 중에 이 단이고, 이제 일 단으로 내려갑시다.
이제 여기가 이 단이고 이제 일 단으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는 길이 없네요.
있는데요?
아, 여기 있다.
어, 맞네.
길 맞아요?
어.
어머.
일, 이 단지는 금정초 가고, 삼 단지는 온천초 가요.
아, 네.
너무 커가지고 나뉘는구나.
그, 아, 바로 보이네. <laughs>
어느 초등학교야?
어, 아니, 온천초.
온천천이에요.
아, 귀여워.
맘스 스테이션. 여기 차가 오나 보다.
음, 어린이차.
어린이집 차.
어.
어.
예쁘다.
음, 팬더가 튀어나올 것 같아요.
아! 색깔 다르다, 맞죠?
어.
네, 되게 고급스럽다.
오, 진짜 색깔이 왜 이래?
어, 물 맞네.
<laughs>
아, 근데 다리가 건조해서.
물을 안 아예 안 넣어. 넣을 것 같은데? 넣을 것 같지 않아요?
이건 잘 모르겠다.
안 넣으면 너무 지저분할 것 같은데?
어, 모르겠다.
어? 음. <laughs> 가을 풀이네.
어, 가을이다, 그쵸?
안녕하세요. 가을이에요. 음.
음,
좋다.
그러게요.
음,
예쁘다, 맞죠?
음.
네.
응.
와, 여기도 너무 예쁘다.
음, 물소리 너무 좋다.
응.
그러니까요. 입주민들의 일상에 녹아들기에.
어, 나무 이쁘다.
근데 이거를 가져와서 심은 거 아니에요?
음.
원래 있었던 거예요?
심어왔어요.
옮겨 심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옮겨 심는 거예요? 아, 지금 심는 거예요?
어. <laughs>
아.
아, 죽어서 새로.
아.
아. 웃겨요. 나 되게 신기해. 궁금하잖아요.
언니 되게 귀엽죠?
여기 놀이터 같은데요?
이게 놀이터인가?
어, 여기 놀... 아니야, 삼 단지보다 여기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아, 여기가 더 커요. <laughs> 여기 수영장도 있고. <laughs> 이 단지만, 어, 이 단지가 조금 더 커요, 그래도.
아, 이 단지가 더 커요?
면적도 그렇고, <laughs> 세대수도 그렇고.
아, 어, 어.
아,
하나도 맞는 게 없네.
아까 이게, 봐봐, 여기 제일 크잖아.
아, 어디, 어디 나오는데요?
이 단지가 제일 크잖아요. 아니, 여기, 여기 일, 이, 삼인데.
어디 이 단지가 있어요? 응.
어, 일이 더 큰 것 같다.
일이 더 크네.
일이 제일 커 보이는데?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더 커요.
이가 더 커요. 이가, 이가 더 세대수가 많네요.
어, 이게 더 커요. 어, 어, 이게 제가 이래야 더 세대수가 많아요.
맞네. 어.
근데 삼이 조금 넓대.
음, 음. 아니요.
삼이 요만하고 이는 이만하고.
어. 그러니까 한적한 느낌이고, 뭔가 따닥따닥한 느낌이고.
어.
어, 어.
일, 이가 조금 따닥. 그래서 일, 이 단지 애들이 금정 오니까 반을 두 개를 늘었구나.
어.
이제 데리러 가야 돼서 애들 올 시간이라서 이제 인사할까요?
네. 안녕.
특별 출연 이씨.
의사 선생님. 안녕.
바이.
안녕.